안녕하세요, 장덕대입니다. 오늘 영상 좋아요가 500개가 넘는다면 말이죠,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오늘은 이거 거의 무조건 넘을 것 같은데요, 한 분께 드리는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려 이거 기다리고 계신 분들 진짜 많았거든요. 드디어 오늘 신제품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무료! 아, 나 왜 이렇게 무료를 좋아하지? 터닝메카드 갓 신제품 타나토스 매그넘. 와, 지금 일단 박스 살펴보고 있는데 대박입니다. 기존의 타나토스도 너무 멋있었는데 이번에 새로 업그레이드된 G 타나토스. 네, 기존 타나토스하고는 완전 다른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메카니멀이 뒤에 트레일러를 달고 다니는 거네. 거기에다가 파이터 모드 결합이 돼서 짜잔, 매그넘으로 완성. 반다이의 타나토스, 이것도 궁금하다 맞죠? 바로 오픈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탄. 도, 대, 시, 파, 차, 로봇 가슴 링 2개, 대왕링 2개, 색깔링 1개, 카드 3장, 설명서. 와우. 자, 일단 카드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거 뭐야? 내가 아는 그 그리폰이 맞나? 그리폰 150점, 알키온 140점, 랜드래프터 150점. 아, 점수 조금 아쉬운데 170 이상 정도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다 150대로 나왔네. 자, 일단 속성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속성은 짜잔! 오, 레드홀. 여기 발사하는 공간이 하나 있고 여기 밑에 발사하는 공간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가 대왕링인 것 같아. 타나토스 매그넘. 짜잔. 제가 일단 변신 합체 뭐 기능까지 전부 다 살펴봤는데 메카니멀에서 로봇으로 변신하는 부분을 먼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재밌습니다. 재밌는 기능이 너무 많아. 자, 일단은 요 상태가 트레일러 카거든요. 트레일러 모드. 그리고 메카니멀입니다. 와, 여기 밑에 트레일러에다가 끼우면 짜잔, 트레일러 모드로 완성이 됩니다. 와, 대박. 드리프트. 자, 일단 트레일러 모드고요. 메카니멀이 <laughs> 대박. 이 메카니멀을 슈팅하는 방법이 여기 트레일러에 버튼이 있거든요. 요거를 눌러주면 메카니멀이 발사가 돼요. 메카니멀 go! 와! 대박! 여기 발사 버튼을 눌러주면 메카니멀 고! 오! 변신했어! 와, 잠깐만, 대박. 이거 짱인데? 오! 오! 대박! 와. 자, 일단 타나토스가 변신이 되었고요. 기존 타나토스에 비해서 굉장히 귀염귀염하고 가슴 부분이 굉장히 커졌다, bulk up을 한 그런 모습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연하게 여기에도 링을 장착을 할 수가 있고요. 링을 장착을 한 다음에 이 뒤에 버튼이 있거든요. 발사! 오! 이렇게 넉다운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넉다운을 당하게 되면 오! 딱 맞으면 와, 대박! 완전 나 죽었어. <laughs> 이 트레일러 모드 상태에서는 대왕링을 여기다가 넣어주면 트레일러 밑에 쪽에 이렇게 돌아가기 때문에 원하는 방향으로 그냥 이 상태에서 돌려서 쏠 수가 있습니다. 오! 넉다운! 와우! 메카니멀 로봇 상태에서 자동차로는 메카니멀 변신! 자, 위로 올려주고 팔을 뒤쪽으로 넣어줍니다. 그리고 내려주고요. 다리 잡아주고, 그리고 뒤쪽 트렁크를 닫아주면 완성! 와, 얘만 변신이 되는 게 아니고 얘도 변신이 됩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뒤에를 이렇게 돌려주고 앞코 내려주고 뒤에 날개 꺼내주면 파이터 모드! 야, 파이터 모드로 변신이 됩니다. 사실 파이터 모드는 조금 단순하긴 하네요. 트레일러에서 요 앞머리만 내려주고 날개만 펼쳐주면 파이터 모드로 바로 변신이 되는 거니까 좀 간단하다. 와우! 제가 여기까지였으면은 뭐 괜찮네, 뭐 평범하네, 요렇게 생각을 했을 텐데 여기에서 끝이 아닙니다. 얘 이름이 뭐죠? 타나토스! 타나토스 매그넘! 요 메카니멀과 트레일러가 합체가 됩니다. 이건 무슨 일이야? 자, 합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요거 떼주고요. 그리고 앞코를 떼줍니다. 여기를 잡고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를 가운데를 잡고 이렇게 열리거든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위로 팔을 주먹, 다리. 자, 트레일러 밑에 있던 부분을 여기에다가 이제 결합을 해주고요. 타나토스 메카니멀만 결합을 해주면 될 것 같은데요. 로봇 모드에서 결합을 해줘도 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 상태에서 결합을 해준 다음에 여기에 링을 찬 붙여주면 <laughs> 요렇게 타나토스를 접어준 다음에 어깨를 여기에다가 결합을. 짜잔! 와! 트레일러의 앞코 안쪽에 모자가 있습니다. 투구 결합! 와! 그리고 앞 가슴을 여기에다가 끼워주면 타나토스 매그넘 완성! 빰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 빰빰. 이것이 타나토스 매그넘이다. 로봇, 야, 굉장히 멋있습니다. 터닝메카드 같은 경우에는 기존 변신 로봇들하고 변신하는 방법이 원터치 변신이라고 해야 되나? 이 한방에 변신이 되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근데 이 타나토스 매그넘은 기존 합체 로봇의 합체 변신 느낌까지 살린 굉장히 재밌는 어마무시한 그런 로봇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요즘 트렌드에 맞게 관절 깔끔하게 다 움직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어깨, 팔, 그 다음에 팔꿈치도 이렇게 움직이죠. 그리고 주먹은 뭐 따로 살짝살짝 움직이네요. 근데 무기는 따로 없는데 여기 구멍이 나 있네. 그러니까 기존에 다른 장난감에 있던 것들 여기에다 끼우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얼굴은 움직이진 않네요. 허리는 움직이지 않지만 대신 다리가 와, 끝장납니다. 진짜 다 움직여, 다 움직여. 그리고 심지어 돌아갑니다. 요거 변신 로봇에 빠질 수 없잖아요. 아, 이 매그넘 좋았다 진짜. 안쪽에 링을, 오, 대왕링도 여기에다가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야, 이거는 대회에서 쓰기는 불가능이다. 이거 대회에서 만약 쓰는 사람 있다? 최소 둘 중에 하나입니다. 고인물 중에 고인물, 쌉고수. 아니면 <laughs> 오! 자, 일단 작은 링 발사했고요. 대왕링. 야, 실제로 맞춰보자. 그럼 얘를 좀 숙여서, 맞죠? 숙여서 발사!